자, 구월 이십팔일 딱 한 달째 되는 날입니다. 살짝 데리고,
Hey, no, no, no.
어, 데리고 살짝 나왔어요. 약간 무서워는 하는데 싫어하지도 않는 것 같고 굉장히 궁금해하는 것 같고. 괜찮아. 겁내지 마. 응? 처음으로 지금 새장이 저기 있거든요. 저기 새장에서 여기서 데리고 여기까지 나왔습니다. 어떤지 몰라. 어때, 샤넬? 어? 지금 굉장히 어리둥절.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엄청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I'll get the treat since you got out. Huh?
음, 밀렛 좀 갖고 와.
Mm.
음, 조금 밀렛 주면서 좀 마음을 가라앉혀줘야지. 밖에 봐봐. <gasps> 밖에 봐봐. 어? 그랬어? 그랬어요? 이뻐요?